자, 그리고 이어서 경찰대 13번 문제상을 보도록 할 텐데요. 최근 들어서는 잘 안 나오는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수능에서는 잘 안 나오죠. 뭐가 잘 안 나와? 이렇게 전혀 다른 단원 통합형이 잘 안 나와요. 사실 옛날에는 이런 게 많이 있었거든요. 극한하고 막 통계를 합치고 막 벡터랑 뭐 확률을 합치고 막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많이 줄어들었어요. 왜냐하면 그 과목별로 문제 개수를 정해버린 거야. 뭐 미적분 2에서 몇 개, 확통에서 몇 개, 기백에서 몇 개 이렇게 되니까 그럼 얘는 뭐야? 미적분이야? 확률이야? 이렇게 애매해지잖아. 이런 류의 문제가 잘 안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좀 생소할 텐데 각 단원에서 기본에 충실하시면 충분히 잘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합성함수는 뭐냐면 g에다가 때려가지고 fx를 때렸더니 얘가 연속이래요. 얘가 연속이래요. 항상 연속이래요. 근데 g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아니면 뭐예요? 0 아니면 1이 되는 녀석이죠. 그러면 0 아니면 1이 되는 녀석이 연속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항상 0이거나 항상 1이어야 됩니다. 항상 0이거나 항상 1이란 얘기는 g에 들어간 fx가 항상 0보다 크거나 아니면 fx가 항상 0보다 같거나 작거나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만족시켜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fx가 0보다 크거나 아니면 0보다 같거나 작거나가 되면 되는데 가장 쉬운 방법은 fx가 지금 몇 차 함수입니까? 2차 함수니까 가장 심플한 케이스는 뭐냐면 a가 3이 나와주면 망고 땡입니다. a가 3이 나와주면 0 돼버렸잖아요. 끝. 2번 해당되는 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런데 그런 케이스 말고 어떤 케이스들이 있을 수 있냐? a가 3보다 클 수도 있잖아요. 쌤, 양수로요. 그럼 양수면 최고차항에서 양수니까 위로 올라가야 되겠지. 위로 올라갈 텐데도 불구하고 뭐래? 0보다 어때야 된다? 항상 커야 된다는 거예요. 항상 커야 된다는 거니까 이때 판별식을 구하시면 b 제곱 마이너스 뭐? 4c가 아니고 그냥 c죠. b제곱 마이너스 c가 나왔는데 이 b제곱 마이너스 c가 어때야 돼? 0보다? 0보다 어때야 돼? 커야 된다고? 작아야 되죠. 이꼴 들어가지 않고 작아야 되는 거죠. 그래야 안 만나는 거죠. 그렇죠? 왜냐면 0보다 커야만 되는 거니까. 자, 그리고 세 번째 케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A가 3보다 작아요. A가 3보다 작아서 이제는 음수가 돼버렸습니다. 밑에 있어야 되는 거죠. 항상. 항상 밑에 있어야 되는데 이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판별식을 구하면 b제곱 마이너스 c인 건 맞는데 얘도 어때야 돼? 아니요. 같거나 작아야 됩니다. 왜냐면 여기에 뭐가 있어요? 여기 보니까. 이꼴이 있죠. 아, 사람 짜증나게 만들죠. 이꼴이 있습니다. 그래서 같거나 작아도 됩니다. 얘는 0에 닿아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0보다 같거나 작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케이스를 다 모으시면 되는데 이때는 6분의 1이 되겠죠. 알겠죠? 그래서 3보다 크다는 얘기는 4, 5, 6이니까 6분의 3이 되겠죠. 그런 케이스에서 이걸 어떻게 보시면 될까요? B랑 C를 나열해 보시면 되겠죠. 다시 곱하기 여기도 6분의 2가 되겠죠. 1이나 2가 될 테니까. 그런 케이스를 똑같이 36분에 나열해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 확률하고 이 확률이 이 꼴의 차이 때문에 어떨 거라고? 값이 다르게 나올 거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걸 전부 다 합치면 우리가 구하는 케이스가 나오니까 결국 GFX가 연속이다라는 말을 합성함수 연속을 통해서 제대로 이해하고 있느냐를 묻는 게 첫 번째였고, 그 다음엔 확률을 구할 때 덧셈 정리를 잘 풀어나갈 수 있는지를 물어봤었던 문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